제때 맞춘다. 몬스터 수비 표시. 패에서 마법카드 발동. 오아라시 태풍! 이 카드 효과로 전 필드에 있는 마법 함정 카드 전부 파괴다! 이번 마법카드 4장으로 너를 완전하게 묻어주마. 첫 번째 마법카드 발동! 미래융합 퓨처 퓨전! 내 덱에서 사이버 드래곤을 포함 26의 기계종 몬스터 죄다 묘지로 보내겠다! 아쉽게 이제 덱에서는 이 정도밖에 남지 않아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그리고 두 번째! 패에서 또다시 마법카드 발동! 오버로드 퓨전! 내 필드 그리고 묘지에 있는 기계종 몬스터를 전부 게임에서 제외하는 것으로 암속성 기계종 융합 몬스터한테를 공격 표시로 특수 소환하겠다! 이것이 내가 살기 위한 내 마지막 발버둥이다! 가라! 키메라테크 오버 드래곤! 그리고 키메라테크 오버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발동! 이 카드가 융합 공격, 이 카드의 공격력과 수비력은 융합 소재로 쓰인 기계종 몬스터 장당 800점의 공격력이 상승한다. 내 묘지에 보낸 거는 25장. 그리고 이 키메라테크의 공격력과 수비력은 2만. 그리고 이번이 마지막이다. 패에서 또다시 카드 합동! 리미터 카이조! 현재 가지고 있는 키메라테크의 오버 드래곤의 공격력을 2배로 끌어올린다. 현 키메라테크 오버 드래곤의 공격력은 4만! 이것으로 끝이다! 이 히어로 네온 갈갈이 찢겨주마! 키메라테크 오버 드래곤 대 전 플레이어, 전 몬스터들 싸그리 쓸어버려! 라이프 제로! 미리 패 한 장 공개하도록 할까? 이후에 가지고 있었던 패는 허리케인이었다. 네가 어떻게 막아도 나는 어떻게든 올렸다. <laughs> <laughs>